안녕하십니까. 기초태국어의 쿤리입니다. 오늘은 기초태국어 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밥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입니다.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말이죠. 대체 어떻게 태국어로 이 말을 할까요? 바로 이 단어를 쓰면 됩니다. หรือยัง입니다. หรือยัง. หรือ는 여러분들이 이미 보셨습니다. 오늘 주목하실 단어는 바로 หรือ 뒤에 있는 ยัง, 바로 이 단어입니다. 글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맨 앞자를 보시면 이렇게 생긴 글자 보이시죠? 이 글자가 맨 앞에 사용되면 영어의 Y처럼 짧은 이자로 들립니다. 이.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조그만 글자는 짧은 아 모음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글자는 받침 이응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의 양 같지만 정확하게 읽으면 이양이 됩니다. 이양, 이양. 그래서 หรือยัง 하시면 했어? 아직이야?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럼 밥을 먹는다를 어떻게 말할까요? กินข้าว 먹다 밥을. กินข้าว กินข้าว หรือยัง หรือยัง 이라고 말씀하시면 밥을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이런 질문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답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식사를 하셨다면 กินแล้ว กินแล้ว แล้ว라는 새로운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동작이 완료됐을 때 쓰는 단어입니다. แล้ว. 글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게 모음입니다. 에, 에라는 모음이고요. 그 다음 글자를 보시면 L 사운드입니다. 영어의 리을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글자를 살펴보시면 O가 됩니다. O가 됩니다. 그리고 위에 이처럼 생긴 게 성조입니다. 그래서 삼성으로 발음합니다. แล้ว แล้ว. 그래서 กินแล้ว 하면 밥 먹었어 라는 뜻이 됩니다. 만약 아직 식사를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그때는 ยัง ยัง 이 단어 하나만 말씀하셔도 됩니다. 또는 ยังไม่กิน ยังไม่กิน ยัง은 아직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ไม่는 부정이죠. 아직 안 먹었어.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께서 한번 ดู TV, TV를 보다 라는 문장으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